이 제품은 정리함 녹슬지 않는 다기능 이동식 더블 주방용품 건조 랙입니다. 이 제품은 현대적인 미니멀리스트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집니다. 사용해본 결과 설치가 간편하고 배수구가 포함되어 있어 식기가 쉽게 건조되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다양한 크기의 접시와 그릇을 수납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훌륭하죠. 무엇보다 녹슬지 않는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형이 없다는 점에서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주방 정리를 간편하게 도와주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흡입 컵 주방 주최자 선반인데요. 주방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공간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전기도금 마감 처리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붙일 수 있어요. 특히 향신료나 주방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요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주방이 한층 더 정돈되고 깔끔해졌다는 후기를 많이 남겼습니다. 또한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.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도구들을 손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이 흡입 컵, 주최자, 선반 정말 추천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이 제품은 벽 캐비닛 리프트 당겨 바구니입니다. 이 제품은 주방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스테인리스 스틸 서랍 바구니입니다. 사용해본 분들은 대부분 이 바구니의 견고함과 디자인에 만족하셨습니다. 30kg까지 버틸 수 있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조미료 병이나 작은 주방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설치도 간편하다는 후기가 많았으며 솔질한 마감 처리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무엇보다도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고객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. 주방 정리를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쌓을 수 있는 스토리지 랙입니다. 이 제품은 옷장 정리를 한층 더 쉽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으로 설치가 간편한 조립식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랙을 통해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다고 호평하고 있습니다. 특히 계층화된 파티션 덕분에 다양한 의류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집안이 한결 정돈된 느낌을 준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또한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. 총체적으로 이 스토리지 랙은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정리정돈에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. 여러분의 옷장도 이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. 대용량 단일 레이어 스토리지 홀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주방이나 욕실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서랍형 캐비닛 정리 도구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스토리지 홀더의 내구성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강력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죠. 또한 깔끔한 수납이 가능해 공간 활용도가 높아집니다. 특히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여러분의 주방이나 욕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 스토리지 홀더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시키는 제품이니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
주방의 정리를 한층 더 쉽게 만들어줄 2분의 3 레이어 스토리지 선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PET와 PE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환경에도 부담이 덜한 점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선반의 슬림한 디자인과 통합된 휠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극대화됐다고 호평하고 있습니다. 특히 풀아웃 기능이 있어 접근성이 좋고 주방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후크도 함께 제공되어 수납 효율이 더욱 높아졌다는 의견도 많습니다. 마치 전문 주방 조직가처럼 주방을 꾸밀 수 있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. 정리정돈에 도움을 주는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네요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정말 실용적인 주방 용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계란 슬라이딩 보관 용기인데요. 이 제품은 4층 슬라이딩 레일 구조로 되어 있어 냉장고에서 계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친환경 플라스틱 소재와 클래식한 디자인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. 특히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서 냉장고 내부가 더욱 깔끔해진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쉽게 꺼낼 수 있는 슬라이딩 방식 덕분에 요리할 때마다 편리함을 느낄 수 있다는 의견도 많았죠. 또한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고객들이 좋아했습니다. 주방 정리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이 제품은 다기능 접이식 보관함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실용적이에요. 특히 옷장 정리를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150kg까지 견딜 수 있는 내구성도 뛰어나죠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바퀴가 있어 이동도 편리해요. 여러 개 쌓아서 사용할 수 있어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깔끔하게 정리된 옷과 잡화 덕분에 집안 분위기도 한층 좋아질 거예요. 종합적으로 볼 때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정리정돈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이 보관함으로 집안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보세요. 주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캐비닛 스낵 보관 바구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다층 구조로 되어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슬라이딩 서랍 디자인 덕분에 쉽게 꺼내고 넣을 수 있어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실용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크기의 병이나 스낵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주방이 한층 더 정돈된 느낌을 준다는 의견이 많아요. 또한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기 힘든 주방 공간에서 이 캐비닛 스낵 보관 바구니는 정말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주방을 더욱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